냐?
냐냐야, 다녀올게. 새 쥐돌이 사왔으니까 재밌게 놀고 있어.
얘들아!
네, 형님!
신입이다. 잘 해줘라. 알지?
네, 형님!
야, 신입이 가격표는 뗐냐?
이게 얼마나 신입이냐?
털 좀 빗었나 보다. 아주 반질반질하네.
살살 해라.
아이, 물론이죠, 형님. <laughs>
저희가 때리는 것도 아닌데요, 뭘.
아, 맞다. 지갑. 어?
냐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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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, 냐.
<laughs> 잘 놀고 있네.
어이, 거기 랜선 집사. 구독하라냐?